유월 십오일 카네이션 꽃말 정열. 당신의 정열을 지배하라. 그리하지 않으면 정열이 당신을 지배할 것이다. 호라티우스. 엄만 참 뭐든 열심히 하는 것 같아. 엄마가 되고 일을 시작하면서 다짐했습니다. 아이들에게 부끄러운 엄마가 되지 말자고요. 뭐든 열심히 해서 잘해내는 사람이 되자고요. 그래서 못하는 컴퓨터를 열두 시간씩 해가면서 일을 배우고 또 했습니다. 당신에게도 열정을 끌어내줄 무언가가 있습니다. 간절하게 하고 싶거나 되고 싶은 무언가를 찾아보세요. 어떻게든 해내고 싶은 그 일이 당신의 열정을 끌어내 인생을 새로운 길로 이끌어줄 것이니까요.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? 당신에게 물어보세요. 오늘의 한마디. 나의 창조적인 생각이 나를 행복으로 이끌어줍니다.